가수 방실이, 본명 방영순, 가 별세했다. 20일 가요계에 따르면 방실이는 17년간 투병 중이던 뇌경색으로 세상을 떠났다. 향년 61세. 1963년생인 방실이는 1980년대 미 8군 부대에서 가수 활동을 시작했고 이후 1985년에는 박진숙 양정희와 함께 여성 3인조 서울시스터즈를 결성했다. 이후 첫차 백고동 청춘열차 서울탱고 여자의 마음 등 다수의 히트곡을 남기며 활발히 활동했다. 방실이는 지난 2007년 뇌경색으로 쓰러져 17년간 투병 생활을 이어왔다. 고인의 빈소는 인천 강화군 참사랑장례식장에 마련됐다. 아이유는 최근 자신의 공식 유튜브 채널인 이지금 계정을 통해 6번째 미니앨범 발매 기념 인터뷰 영상을 튜브에 전격 공개했다. 13분 분량의 영상은 앨범 재킷 현장 속 아이유의 프로다운 모습과 편안한 캐주얼 차림이 교차하는 모습을 보여줘 아이유의 반전 매력을 느끼게 했으며 아이유 역시 오랜 친구와 대화하는 것처럼 진솔하게 물음에 답해 눈길을 끌었다. 그럼 이참에 빛이 나는 아이유에 대해 알아보자. 아이유 이지은은 대한민국의 싱어송라이터이자 배우이다. 2008년 9월 18일 중학교 3학년이던 만 15세의 나이에 가수로 데뷔했다. 예명인 아이유는 너와 내가 음악으로 하나가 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 매력적인 음색과 뛰어난 작사 작곡 능력을 바탕으로 솔로 아이돌이자 아티스트로서 십수년째 사랑받고 있을 뿐 아니라 2012년 이래로 매년 국내 및 아시아의 주요 도시에서 대규모 콘서트를 진행하며 공연자로서도 활발히 활동 중이다. 가수 활동 외에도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했으며 데뷔 이래 80편이 넘는 광고를 진행했을 정도로 다수의 광고 모델로도 활약 중이다. 2011년에 연기자로 데뷔한 후에는 다양한 드라마와 영화에서 연기 활동도 활발하게 펼치고 있다. 연예계에서는 그야말로 올라운더로 인정받는 만능 엔터테이너이며 이 때문에 남녀불문 수많은 아이돌들의 롤모델로 꾸준히 꼽히고 있다. 히트곡은 밤편지, 라일락, 좋은 날, 금요일에 만나요, 팔레트 등이 있고 좋은 날 나는 오빠가 좋다고 고백하는 가사로 국민여동생으로 등극했다. 지금은 국희번탑이라는 별칭으로도 불린다. 기부도 많이 해서 해마다 억 단위로 기부를 하고 있는 기부천사이다. 대학은 입학하지 않았고 운전은 안 하는 것 같다. 깊은 뜻이 있어서 그런 것 같다. 차두리는 1980년 7월 25일에 태어났다. 대한민국의 전 축구 선수 출신 축구 지도자이다. 현역 시절 포지션은 공격수, 오른쪽 풀백이었다. 과거 축구 선수, 축구 감독, 축구 해설위원으로 활동했던 차범근의 아들이다. 강인한 체력으로 운동장을 휘저었고 유럽 선수들도 차두리와 몸싸움을 하면 바닥에 나뒹굴 정도였다. 차두리는 이번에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의 코치로 합류했다. 요르단 전을 마치고 이강인을 안아주고 있다. 전날 있었던 일을 몰랐을까? 손흥민 앞에서 이강인을 안아주고 있다. 이 모습을 만일에 고개 숙이고 있던 손흥민이 봤다면 어떤 기분이었을까? 차두리의 저 행동은 적절치 못했다고 생각한다. 차두리가 전날 이강인과 손흥민 사이에 있었던 일을 몰랐다면 코치로서 문제가 있고 알았다면 이강인을 포옹하지 말았어야 했다. 나 이 장면 보고 황당했어요. 그리고 차두리가 코치로서 무슨 역할을 했을까 의문이 든다. 아참 독일어 잘하지 차두리. 말없이 크리스마스 위전은 잘 했을 것 같다. 리듬체조 국가대표 손연재가 아들을 출산한 후 1억 원을 기부했다. 20일 손연재 소속사 넥스트 유포리아는 최근 손연재가 건강하게 아들을 출산했다 며 출산과 더불어 세브란스병원 산부인과에 1억 원의 후원금을 기부했다고 밝혔다. 손연재는 앞서 결혼식 축의금 5천만 원을 세브란스 어린이병원에 기부하는 등 어린이들을 향해 각별한 사랑을 전해왔다.
그는 출산 경험을 통해 산부인과에도 많은 지원이 필요하다는 걸 느끼고 이번 기부를 결심하게 됐다고 전했다. 이번 후원금은 고위험 산모 태아통합치료센터에 사용될 예정이다. 손연재는 2022년 8월 9세 연상금융업 종사자와 결혼했다. 손연재의 남편은 모 글로벌 헤지펀드 한국지사를 이끌고 있다. 손연재는 리듬체조 꿈나무를 발굴, 육성하는 일에 힘쓰고 있다. 전 축구대표팀 사령탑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미국 캘리포니아주의 한 카페에서 포착됐다. JTBC 사건반장은 지난 19일 클린스만 감독이 캘리포니아 뉴포트비치에 있는 한 카페에서 지인과 만났다는 제보를 받았다고 전했다. 이에 따르면 캘리포니아에 거주하고 있다는 제보자는 이날 오후 4시 40분쯤 현지 시간 커피를 사러 나왔다가 클린스만 감독을 봤다며 깜짝 놀랐다고 밝혔다. 클린스만 감독의 모습이 포착된 것은 지난 16일 축구대표팀에서 경질된 지 사흘 만이다. 영상에 포착된 클린스만 감독은 여전히 활짝 웃는 표정으로 지인과 대화를 나누고 있다. 대한축구협회는 앞서 성적 부진 등을 이유로 클린스만 감독을 경질했다. 정몽규 대한축구협회 회장은 클린스만 감독은 대표팀 경쟁력을 끌어내지 못했고 경기 운영, 근무 태도 등에서 우리가 대표팀 감독에게 기대하는 지도 능력과 리더십을 보여주지 못했다고 설명했다. 이에 대해 클린스만 감독은 국가대표전력강화위원회에 출석해 손흥민과 이강인의 불화로 제대로 된 경기력을 못 보여줬다고 항변해 비판의 중심에 서기도 했다. 협회가 2026년 7월까지 임기인 클린스만 감독을 경질하면서 지불해야 할 잔여 연봉 70억 원 상당과 위약금은 100억 원에 이른다. 클린스만 감독은 8년 전 미국 축구대표팀에서 경질될 당시에도 위약금 620만 달러, 약 83억 원을 받은 바 있다. 두 번의 경질로 무려 200억 원 가까운 위약금을 챙긴 셈이다. 한편 협회는 20일 새 전력강화위원장으로 정해성 대외위원장을 선임했다. 정 신임 위원장은 21일 1차 전력강화위를 소집하는 등 곧바로 대표팀 감독 선임 작업에 착수할 예정이다.